베이비박스에 아기를 맡길 때 심정이 어땠는지.
추운 겨울날에 좀 혼자 따뜻한 집, 가족들 품이 아니고 다른 곳에 맡기는 것 자체가 일단은 좀 많이 미안했었던 것 같아요. 그날은 좀 그냥 울기만 했었던 것 같아요. 너무 슬프고 미안하고.
엄마들이 어, 베이비박스로 오는 거는 전국에서 와요. 근데 전국에서 왔을 때 유기할 것 같으면 굳이 이 먼 데까지 올까요? 이 아이 지키기 위한 간절한 마음으로 오는 거거든요. 베이비박스는 엄마가 유기하지 않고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거든요. 그래서 생명 구조 박스예요. 어떤 피치 못할 사연으로 키우지 못했을 때 그 아이를 안전하게 생명을 지킬 수 있도록 여기를 만든 거고, 그 엄마들이 아기 키울 준비가 될 때까지 아기는 여기서 보호하고 있습니다. 출생신고 못하는 엄마들이 의외로 많거든요. 그 체계 안으로는 들어올 수가 없었던 거죠. 그래서 이 엄마들이 갈 데가 없었던 거예요. 아무데도요. 여기 오게 되면 아기 생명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아기를 보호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엄마들 상담을 합니다. 베이비박스는 생명을 유기하는 것이 아니라 태어난 아기는 잘 키울 수 있도록 하는 지원기관입니다. 베이비박스에 들어온 아이들은 정말 엄마로부터 지켜진 아이예요.
정말 많이 고마웠어. 내 아가를 품고 있는 동안 정말 큰 위로가 되고, 그래서 내가 버틸 수 있었어. 항상 너를 위해 기도할게. 너에게 속죄하는 마음으로 살게. 잘 가. 잘 살아.